부자가 되고 싶다면, 성공하고 싶다면 무지개에서 벗어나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드림에코 33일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밥프록터의 생각의 시크릿입니다. 이 책은 시크릿 신화의 주인공이자 전설적인 자기개발 구루, 끌어당김의 법칙의 대가 밥 프록터가 33년간 매일 부와 성공을 연구한 결과를 집대성한 걸작입니다. 그는 나폴레옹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이 책을 읽고 삶이 180도 변화한 후 평생을 부와 성공의 원리를 연구하며 실천했습니다. 새로운 사고 운동을 이끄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밥 프록터는 부자와 빈자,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유일한 차이는 무지라고 합니다. 즉, 자기의 능력과 잠재력을 제대로 인식하는 순간 가난에서 부로, 실패에서 성공으로 한순간에 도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기 3년 전 성공철학의 완숙기에 출간한 이 책에는 간절한 소망, 변화, 습관, 자존감, 동기부여, 시각화, 확언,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과 진동의 법칙까지 부의 성공의 모든 핵심 원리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성공하고 싶다면 무지에서 벗어나라. 이 책이 바로 그 깨달음을 줄 것입니다. 생각이 운명을 결정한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밥 프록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생각이 당신의 삶을 만든다. 어떤 사람은 생각만으로도 부와 성공을 끌어들이고 어떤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불행을 끌어들이죠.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생각을 다루는 방식에 있습니다. 나는 왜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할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신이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고 안 될 것이라고 스스로 의심하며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단순한 공상이 아닙니다. 현실을 바꾸는 강력한 힘입니다. 그러니 원하는 미래를 상상하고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 준비를 해야 합니다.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세 가지 실천법. 첫 번째, 원하는 목표를 이미 이루었다고 믿어라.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미 성공했다고 확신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면 이미 억만장자가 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언젠가 성공할 거야가 아니라 나는 이미 성공했다 라고 믿어야 합니다.
당신이 이미 목표를 달성했다고 믿으면 당신의 뇌는 그 믿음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말의 힘을 바꿔라. 당신이 하는 말이 곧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혹시 무심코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제 나는 운이 없어 라고 생각했다면 내 삶에는 좋은 일이 가득할 거야 라고 바꿔보세요. 또 이건 너무 어려워 라는 말이 떠오를 때 해결 방법이 반드시 있을 거야 라고 되뇌어 보세요. 그리고 항상 돈이 부족해 라고 느껴진다면 나는 점점 더 풍요로워지고 있어 라고 말해보세요. 말이 생각을 지배하고 생각이 행동을 변화시키며 결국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긍정의 언어로 당신의 인생을 설계해보세요. 세 번째, 하루에 10분 원하는 미래를 생생하게 상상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생각의 힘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매일 아침 조용한 곳에서 당신이 원하는 삶을 자세히 떠올려 보세요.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뇌는 이 상상을 진짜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당신의 생각이 현실이 되는 마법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